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지훈 목사입니다. 오늘도 역시 말씀 묵상 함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베드로후서 1장 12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베드로후서 1장 12절에서 21절 말씀. 먼저 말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런 것들을 알고 또 이미 받은 진리 안에 있으나 나는 너희들로 그것들을 항상 기억하게 하려 한다. 내가 이 장막에 사는 동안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한다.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보여주신 것 같이 내가 내 장막을 떠날 때가 임박한 것을 알기 때문이다. 내가 떠난 후에도 너희가 항상 이것들을 생각나게 하려고 힘을 쓰고 있다. 너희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재림을 알게 하는 것은 우리가 교묘하게 만든 이야기를 따라서 한 것이 아니다. 우리는 그분의 크신 위엄을 직접 목격한 자들이다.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그분에게 음성이 들려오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내가 그를 기뻐한다 하실 때 그분께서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다. 우리가 그 거룩한 산에서 그분과 함께 있을 때 하늘에서 들려오는 이 음성을 들었다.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의 말씀이 있어 어두운 곳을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너희는 날이 새어 너희 마음속에 샛별이 떠오를 때까지 이 말씀에 주의하는 것이 좋다. 너희는 먼저 이것을 알아야 한다. 곧 성경의 모든 예언은 자기 마음대로 해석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예언은 언제나 사람의 뜻을 따라 나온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이기 때문이다. 아멘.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알기에 힘쓰는 삶에 대해서 함께 나눴잖아요. 이제 오늘 말씀에서는 이 말씀이 과연 무엇인지, 베드로가 전하고 있는 이 진리가 무엇인지에 대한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나눈 잠깐 볼까요? 말씀 읽고 빈칸에 알맞는 말을 넣어 말씀을 완성하세요. 띠는 언제나 사람의 뜻을 따라 나온 것이 아니라 오직 띠에 띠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띠 것이기 때문이다. 오늘 말씀 21절 말씀이네요. <clears throat> 예언은 언제나 사람의 뜻을 따라 나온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이기 때문이다. 오늘 말씀 21절 말씀입니다. 성경의 인간 저자는 어떤 사람이고 어떻게 성경을 기록하게 되었음을 말씀하나요? 성경의 인간 저자는 어떤 사람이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나온 것이고, 여기 나와 있죠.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 이것이 인간 저자, 성경의 저자들이고, 또 어떻게 기록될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을 기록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뜻에 따라 나온 것이 아니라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기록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 말씀이라는 거죠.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가 도대체 이 하나님의 말씀이 어떠한 것인지 그 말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베드로가 한 가지의 그 사건을 회상하고 있습니다. 그때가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변화산 사건인 거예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가지고 산에 올라가십니다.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실 때 그 모습이 변모하시는 사건이 일어났었습니다. 예수님의 옷이 휘어지고 모습이 광채가 나기 시작하는데요. 성경 말씀에 어떻게 기록되어 있냐? 능히 사람이 손으로 빨아서 만들 수 없는 그런 하얀색, 정말로 광채가 빛나는 그 하얀색으로 예수님의 겉모습이 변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의 모습, 사람의 힘으로는 만들 수 없는 그런 광채가 빛나는 하얀색이라는 거죠. 그러한 하얀색의 모습을 예수님께서 옷 입으셨고 얼굴도 말 그대로 몸도 다 빛나는 그런 광채, 그런 모습을 예수님께서 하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빛과 같은 존재로 변하시고 나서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이야기를 나눕니다. 이야기를 나누고 그 모습을 보고 베드로가 아, 주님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에 초막셋을 지어서 하나는 모세를 위해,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 하나는 예수를 위해서, 당신을 위해, 주를 위해서 이곳에서 섬기게 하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 바로 변화산 사건의 이야기죠. 근데 그때 그런 말씀이 있고 나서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구름 중에 하늘의 음성이 나서 이야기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그럼 너희는 그를 따를지어다 라고 하는 그런 음성이 하늘로부터 들려지게 됩니다. 베드로는 그 말, 그 상황, 그때 당시에 그 사건을 회상하면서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모든 것들은 교묘하게, 오묘하게 섞어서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말씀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시대 가운데 수많은 사람들이 오묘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공묘하게 변화시켜서 요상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근데 베드로가 얘기하는 것은 내가 말씀을 오묘하게 섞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직접 보고 경험한 것, 그래서 자신이 직접 경험한 것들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변화하시는 그 사건의 모습들, 또 그 하늘의 음성이 들리는 그런 사건들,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직접 들은 것, 직접 경험한 것을 얘기한다는 거예요.
직접 예수님을 통하여서 들은 것들, 예수님의 제자이잖아요. 예수님의 제자이고 그 제자 중에 제자이잖아요, 베드로는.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가 담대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자신이 직접 들은 것, 자신이 직접 본 것을 그들에게 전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베드로가 말하고 있는 사건이라는 거죠. 분명 지난 시간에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알아가기 위해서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더욱더 알아가라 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역시 세상적인 사람들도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신들의 것들, 말씀을 통해서 나름대로 예수님을 알아가고자 하는 모습들이 물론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들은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허탄한 생각을 가지고 말씀을 이용하여서 그렇게 잘못된 생각을 품어주고 있다는 거죠. 이들의 생각과 벗어나서 자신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교묘하게 사람의 생각, 사람의 지식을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직접 듣고 자신이 직접 경험하고 자신이 직접 깨달은 것들, 하나님으로부터 얻은 것들, 하늘의 음성이 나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라고 하는 그 말씀을 토대로 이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왜 이렇게 베드로가 얘기하냐? 이 성경의 말씀을 교묘하게 이용하는 사람들, 그래서 이 말씀을 교묘하게 이용해서 가르치고 있는 사람들의 주안점은 뭐냐? 예수님을 부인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보고 직접 경험한 베드로는 예수님에 대해서 담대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이고, 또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해서 담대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은 베드로가 직접 경험한 사실, 즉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라고 하는 그 음성을 직접 들었기 때문에 이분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인 것이고 이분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담대하게 이야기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베드로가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는 모습인 거죠. 베드로가 이야기하는 것은 이렇게 성경의 말씀은, 이 성경의 모든 말씀은 사람들이 사사로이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더욱더 신중하고 진중하게 그 말씀을 대해야 한다는 거죠. 왜냐? 말씀은 하나님께서 성령의 감동하심을 부은 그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받은 것을 기록한 것이 바로 성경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사사로이 해석하거나 교묘하게 바꾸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더욱더 진중하고 더욱더 소중하게 여기면서 말씀을 배우고 말씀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떠한 분인지 깨닫고 더욱더 알아갈 수 있는 삶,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그래서 그 말씀을 통하여서 더욱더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갈 수 있는 삶, 그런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성경 말씀이 어떠한 것인지 말씀을 통해서 더욱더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어 세운 사람을 통하여서 직접 하나님께 받아 적은 그 말씀을 더욱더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하시고, 우리가 성경을 사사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래서 그 말씀을 더욱더 배우기에 힘쓸 수 있는 우리의 모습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네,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늘 말씀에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소망하며 또 오늘 말씀처럼 말씀으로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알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수고했고요. 내일도 역시 우리 말씀 묵상으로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